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나무입니다. 현재 루시드는 적자를 내고 있긴 하지만 다음 달그래비티 SUV를 출시를 할 예정에 있고 2024년 고객 배송을 앞두고 2023년 초부터 지속적으로 전기차 SUV 구매자들을 대상으로 예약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후에는 유럽과 중동 시장에 진출할 것입니다. 예전에 루시드 디자인 및 수석 부사장인 데릭 젠킨스가 인터뷰에서 루시드 에어로 기술력을 인정받고 캐시플로우는 그래비티로 벌 것이라고 언급했었던 적이 있었고

This is the product that most people need, need in their lives. Um, and certainly, Elucid Air has shown our technical capability, our performance and design capability, but the SUV is what I think is going to round out the personality. Beyond that, then we'll be looking at a more mainstream product that I think will round out the portfolio. It's interesting to talk about SUVs and, and typologies. That was another part of the discussion was the, the era we're on the first steps of the era of electrification. It's still fairly early days, although we feel like we've been talking about it for a while. Um, I wondered if you see different typologies emerging as the technology gets more sophisticated. batteries shrink. Yeah, absolutely. I mean, we have an interesting phenomenon in the US where, you know, as we move towards electrification and efficiency on one hand, there's a huge, still a huge movement towards overlanding and off road capability going on. So you have these two, in some ways, opposing uh, kind of uh, things going on. And I think that's really interesting because as the technology evolves and as things become more efficient from a drivetrain standpoint, you have the opportunity to make, you know, almost everything uh, quite efficient certainly uh, i think there's a change that's happening to suv topology where aerodynamics starts to play a greater role a variable ground clearance and just the overall shape and form of the car that lends itself to efficiency means less batteries in the car bring the, the, the price down oftentimes it means better performance lighter weight more space inside the vehicle so this balance is going on right now and i think that's going to be really interesting how that plays out over the next four, five, six years. 결과적으로, 데릭 징킨스가 IAA 모빌리티 인터뷰 상황에서 언급했던 내용들을 요약하자면, 루시드는 최고급 럭셔리 포지션을 완성할 제품이 SUV 그래비티라고 생각하고, 전기차 SUV는 전 세계 대중들이 가장 원하고 필요로 하는 제품군 중에 하나이고, 가깝고 먼 미래에서는 루시드의 SUV 디자인과 효율성이 지금보다 더 커지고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을 했죠. 벤츠가 에스턴 마틴의 10% 지분을 차지하는 대주주인데 에스턴 마틴과 벤츠는 거의 10년 넘게 협업을 이어져 왔지만 결과적으로 전기차 기술력은 루시드를 선택했다는 것을 벤츠가 별말 없는 것도 벤츠도 루시드의 전기차 기술력은 인정한다는 것을 나타내죠. 그래서 루시드 에어로 기술력 부분들을 인정을 받으면서 SUV 그래비티를 제공하게 된다면 루시드는 현재 적자로 인한 꼬리표를 떼 가능성이 있고 재무제표 또한 점차적으로 개선될 여지가 있죠. 그리고 현재 그래비티를 생산을 확대하기 위해 AMP 1, 페이즈 2가 거의 완공이 되어갈 시점이고 페이즈 3단계로 넘어가고 있는 추세에 있는데 이렇게 생산라인이 개선이 된다면 앞으로 루시드를 위해 압도적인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2030년을 목표로 지속적으로 나아가야만 하고 사우디 아라비아에서 2030년까지 사우디 아라비아의 신차 판매량의 20%에서 30%가 전기차일 것이라고 밝혔고 사우디 아라비아에서 전기차를 소유하는 비용은 사우디가 현지 공급망을 신속하게 구축하고 전기차용 인프라를 개발함에 따라 감소할 것이라고 했죠. 또한 루시드 중동 부사장, 전무이사인 파이샬 슐타는 이아드의 미래 투자 이니셔티브와 관련하여 5,000개의 고속 충전기를 설치하고 전기차 공급망 전반에 걸쳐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려는 사우디. 왕국의 계획이 전기차 소비자에게 전달될 것이라고 말했죠. 중동과 북아프리카 지역에 더큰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고, 추후에는 북아프리카까지 루시드 차가 딜리버리를 하게 된다면, 전기차 인프라 측면에서도, 루시드 딜리버리 측면에서도 더 개선될 여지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슐타는 루시드의 차량은 업계 최고의 범위, 가장 빠른 충전 기능 및 많은 경쟁사들보다 더 많은 고급스러움을 제공하고 있고, 루시드는 전기차 채택 촉진이라는 회사 목표의 일부분을 실현시키기 위해 사우디 확장과 함께 이웃 국가 아라 에미리트에도 전기차 지역을 확보할 계획이고 아라 에미리트 또한 루시드가 진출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다고 합니다 파이의 술탄이 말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모든 나라와 국가들에게는 전기차의 수요가 있으며 루시드가 각 국가마다 전기차 포지셔닝을 위해 전략적으로 선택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전기차의 수요로 이어지게 되면서 시장 점유율을 높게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이죠. 2030년까지 50% 이상이 전기차 신차로 판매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 발맞춰서 현재 먼저 전기차 모든 부분을 루시드는 선점하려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사우디아라비아도 탄소 배출량을 줄이면서 비석유 경제도 사우디 경제에 편입하게 되면서 경제를 다각화하려는 의지를 보일 것입니다. 오늘 시장 경제의 흐름은 좋지 않았는데요. 구글이 어닝 믹스로 10% 이상 급락을 하게 되면서 현재 시장 상황도 횡보 하락장으로 인해서 심리가 흔들렸던 부분들이 추가적으로 더 흔들리게 되면서 3대 지수 모두 하락하게 되었죠. 현재 채권금리도 다시 크게 상승하게 되어 5%를 돌파하는 것이 눈앞에 놓여져 있고 이번 주 금요일에 근원 PCE 발표가 앞두고 있는 것만큼 이번 근원 PCE의 발표가 어떻게 나와주느냐에 따라서 미 연준이 금리를 추가적인 인상을 할지 말지 결정할 수 있는 하나의 분기점이기 때문에 긴장이 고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말했듯이 앞으로 시장 상황은 불확실성이 더큰 상황이기에 한치 앞도 못 보는 상황입니다. 단기적인 시야에서만 그렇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조급해할 필요도 없고 먼 미래에서 바라본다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투자하는 것이 늦은 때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교활하고 지루한 시장 상황이 지속되면서 쉽게 지치고 피로감을 느껴서 포기하고 시장을 떠나가죠. 하지만 우리는 그런 상황들을 좋게 바라봐야만 합니다. 투자는 재미로 하는 것이 아니라 투자는 본질적인 가치를 중점으로 두고 투자를 하는 것이고 어떤 자산군에 투자를 했던 간에 투자한 자산이 다양한 분야에 확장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지속적인 성장을 꾀한다면 이미 우리는 그 자산에 투자하는 것 자체가 이미 분산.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원하는 것은 주가와 수익률이기 때문에 그러한 시각에서 바라보게 된다면 절대로 투자의 의미를 얻지 못하고 투자에 실패하게 되는 반복되는 상황에 놓여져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패가 반복되는 일로 후회를 키워나가지 않고 어떤 변동성에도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